네, 저 공문 보셨습니까? 피파가 대한축구협회에 보낸 공문입니다. 혹시 보셨, 보셨습니까?
네네네. 어, 나중에, 예.
아, 나중에 보셨어요?
네네.
저기 보니까 세 가지 정도 주목할 부분이 있더라고요. 삼자의 영향력, 그 다음에 제재, 그 다음에 추가 정보를 달라. 이 세 가지가 저한테 들어왔는데 혹시 저 공문으로 놓고 보면 월드컵 출전 금지나 몰수패 같은 그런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까?
뭐 저희들이 그런 그, 예, 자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계속 그 지도 감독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분석해 보셨어요? 그러니까 그런 불이익이 생길 가능성은 없죠. 그런 제재가 발생할 가능성은 없, 안 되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네네.
자, 그리고 저한테 제출하신 자료에 보니까 그렇게 해놓으셨더라고요. 문체부 감사는 프랑스, 쿠웨이트, 인도네시아 등 해외 사례를 보더라도 협회의 독립성 침해와는 무관한 사항으로 판단하고 있다. 그러니까 부당하게 개입하신 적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 제재라고 돼 있는 이 부분에 정부가 축구협회를 강제 해산하거나 회장 선거에 부당하게 개입하거나 협회 인사권 또는 재정권을 통제하거나 관련 법을 만들거나, 저희 이런 거 없는 거죠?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문체부나 국회가 그렇게 한 적이 없는데 왜 피파가 갑자기 케이에프에이에 보냈느냐. 이 배경이 지금 너무너무 궁금한 거예요.
네.
그거 좀 살피셔가지고 보고를 좀 국회에 해주십시오.
네네. 네.
종합감사 때 해주셔도 되고 그 전에 해주셔도 되고 꼭 좀 살펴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뭐, 네네.
자, 그 다음에 문체부 감사 결과를 두 번째로 말씀드리는데 저 자료 한번 보시죠. 지금 정몽규, 홍몽, 홍명보 사퇴 공감도라고 지금 그림이 나오는데요. 저게 뭐 이미 보셨겠지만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사퇴해야 된다고 하고 있거든요.
네.
대통령 지지율도 이렇게 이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면 뭐 탄핵이 어떻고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여기 지금 십사 점 일 퍼센트예요. 심리적 파면 상태고 이미 경질을 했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시민들이 지금 문체부 감사 결과 중간 발표를 보니까 더 죽겠다, 답답해서 그러고 계시거든요. 첫째, 왜 외국인 감독들 의견 청취를 하지 않았느냐. 안 됐대요, 감사 결과에. 그러니까 면담조차 없었대요. 근데 이분들은 뭐라고 했냐면 인터뷰를 이렇게 해요. 정해진 대본처럼 공정한 기회를 받기 전에 홍몽, 홍명보 감독의 선임이 결정됐다. 협회의 불투명한 행정 절차는 너무나 실망스러웠다. 후보자에게 사전 통보 없이 다른 감독 선임을 발표하는 경우가 어딨냐. 이렇게 지금 바그너, 포엣 이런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어찌 보면 피해자들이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협회 말만 듣고 감사를 한다? 저는 이거 아니라고 봅니다. 두 번째, 감사를 다 했는데 중간 발표이긴 하지만 홍명보 감독 선임 과정에 절차적으로 하자가 있다. 대통령마저도 공정하게 해라. 근데 계약 무효는 아니다.
그러고 있거든요. 이게 지금 저희가 보기에는 축구판 채용비리예요. 채용비리의 내용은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지금 구직자가 채용 서류도 안 내고 면접 당일 참석하지 않았다. 인사위원회 구성이 안 됐는데 진행했다. 회장이 인사위원회 구성이 아닌 타부서 팀장의 인사 권한을 위임했다. 면접이 불참한 면접 대상자를 집까지 찾아가서 면접한 후에 채용했다. 최종 결정이 안 됐는데 면접자에게 합격 발표했다. 이 정도면 어느 조직에서도 상상할 수 없는 채용 비리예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절차적으로 불투명하고 불공정한데 알아서 해라. 감독 선임 문제 알아서 해라. 이게 저는 감사 결과로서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그 아마 그 저희, 제가 이미 감사 전에도 발표한 걸로는 아마 감독 문제 만약에 이게 어, 불공정하면 그 절차를 다시 밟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죠.
잘, 아니 전에는 그렇게 하셨는데 이번 감사 때는 그게 빠져서 제가 지금 다시 확인하는 거예요.
네, 네네. 아, 예, 아니 그 과정은 아직 진행 중이라고 생각합니다.
여전히 유효합니까?
네.
그런데 왜 감사 결과에는 그렇게 나와 있어서 지금 축구팬들이 이걸로 화가 더 많이 났어요, 지금.
어, 아마 그날 질의응답 과정에서 뭐 그런 답변이 된 것 같은데요. 실제로 그 의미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럼 그건 그대로 하실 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스포츠 공정위원회가 지금 전에 보면 이상한 뭐 뒷거래까지는 아니지만 하여튼 로비가 이렇게 있었어요. 정몽규 회장 삼 연임 할 때.
네, 네, 네.
사연임 스포츠 공정위원회가 허가하면 장관님도 그냥 받아들이실 겁니까?
아, 그거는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그거는 예, 저희들이 시정명령을 다시 내릴 거고요.
그러진 않는다.
그 다음에 그것도 안 되면 저는 뭐 최종적으로 승인 불가까지 하겠다까지 얘기를 했으니까요.
다시는 정몽규 축구협회장을 축구협회장으로 보는 일은 없겠네요.
어, 일단은 그건 축구협회 내에서 자율적으로 정리를 해야 되고요. 저희,
아니, 그래서 지금 축구팬들이나 국민들이 답답하다니까요.
아, 그렇, 그렇지만, 네네.
감사를 해서 과정에 공정성에 문제가 있다, 절차상에 하자가 있다고 했는데 여전히 어떻게 할지는 축구협회에 맡기겠다. 이러니까 문제가 있어요, 지금.
아, 그렇지만 뭐 그 이후에도 저희들이 끊임없이 뭐 할 수 있는 그 조치는 다 할 생각입니다. 하지만 스스로 결정을 해야지. 만약에 어, 저희들이 뭐 강제적으로 뭐 회장을 바꿔라든지 이렇게 되면 이제 피파구의 문제가 되죠.
아니, 그럴 수 있는 문제는 아닌데 회장을 바꾸라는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이미.
네.
그건 사연님 그게 적절치 않다고 보면 그건 승인하지 않을 생각이다 하셨으니까 그건 정리가 된 거고, 감독 말씀입니다.
음,
감독.
네네.
감독이 지금 이런 일종의 축구판 채용비리인데 이 채용비리가 있는데도 그냥 두고 볼 거냐고 제가 여쭙는 거고, 그리고 그것이 감사 결과로 확인이 됐는데 왜 거기에 대해서는 얼버무리냐.
감독은 절, 절차를 다시 밟도록 해야죠. 네.
혹시 아까 그 피파
아, 그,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그 뭐 피파 공문 보낸 거는 뭐 그냥 저는 의례적인 절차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거에 저촉되지 않게 할 거고요. 대한체육회도 그렇고 축구협회도 그렇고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이제 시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의원님들 하여간 걱정되지 않도록 계속 저희들이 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부족, 예, 부족한 부분은 보충 질의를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